네, 안녕하십니까. 공장장입니다. 자, 리플 제가 계속 커버하고 있는데 참 지지부진하게 올라가지가 않고 있네요. 너무나 답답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그나마 다행인 것은 이 부분, 이 자리, 이 자리에 일단은 저점은 계속해서 확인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가격대가 약 630원에서 650원 정도, 40원 정도 사이인데 이 가격대가 오게 되면 일단은 실내에 있는 저점은 다지고 있는 건 사실이다. 하지만 우리가 저점 다지려고 하는 게 아니겠죠? 충분히 안착하고 다시 한번 반등 700원 돌파하고 여기 700원 가격 돌파하고 다시 한번 날아가면서 여기 부딪힘 한번 있을 거고 이런 식의, 그래서 얼마? 1달러까지 가야 되는 전략을 좀 짜야 되는데, 자, 리플 관련돼서 참 어렵습니다. 쉽지 않은 시간을 흘러가고 있는데 오늘 리플 전략 좋은 이야기 좀 드리면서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공장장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 뉴스를 통해서 한번 전략 제대로 한번 짜보겠습니다. 공장장 들어가 보죠. 자, 여러분들께 오랜만에 top 애널리스트가 발행한 드디어 리포트를 갖고 왔습니다. 자, 1달러 가겠다. 1달러, 1달러, 1달러. 무조건 갈 수밖에 없다는 강력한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자, 이 리포트를 통해서 저도 또 여러분들께 선물을 하나 더 준비했죠. 하단에 보이실 겁니다. 자, 이거 진짜야? 믿을 수 있어? 예, 진짜입니다. 하단에 몇 배 상승? 100배 상승할 수 있는 crypto 역시 제가 또 준비를 했습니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거예요. 2429-5330으로 숫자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 100배 상승할 수 있는 crypto를 100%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지금 문자 주시면 그 번호로 바로 100배 상승할 수 있는 crypto 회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top trader가 이야기합니다. 1달러 갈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과연 갈 수 있을까요? 갈 수 있다고 보는 거죠. 그림 자체가 바로 나오네요. 예, 무조건 lawsuit입니다. 자, lawsuit가 엔드되는 그날 1달러를 갈 것이다. 첫 번째 그림이 바로 지금 SEC와 연방 소송에 관련된 뉴스가 나오지 않습니까? 이게 지금 리플에서는 가장 중요합니다. 이거만큼 중요한 게 없어요. 자, 리플 가격이 이렇게 지금 재미가 없는 이유는 일단은 이거죠. 여기 보면 불확실성. 지금 판결에 대한 리플과 SEC와의 전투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에 확실하게 지금 반등이 못 나오고 있는 겁니다. 지지부진 지금 모아가고 있는 분위기 이런 거죠. 자, 그런데 얼마 남지 않았다. 자, 그 시기가 바로 11월 15일이 되면은 일단은 큰 흐름은 잡힐 것 같습니다. 보름입니다. 보름. 제가 이거를 라이브방에서 말씀드렸잖아요. 그쵸? 11월 중순 정도나 늦어도 말일 정도에는 방향이 나올 것 같다고. 자, 관련된 내용들이 쭉 나오고 있죠. 자, 트위터 들어가서 이렇게 관련된 내용들 이렇게 쭉 나오고 있죠. SEC에 관련된 서포트 관련된 답변 이야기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의 amicus들이 또 움직이기 시작했죠. 트윗을 SEC 관련된 토레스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세히 설명한 대로 이 사실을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또 하나, 우리 amicus에 대한 의견을 다 지금 트윗을 통해서 안내를 드렸고, 이 부분은 리플에 대해 강력한 지지가 되는 상황이게 되겠죠.
자, 그리고 차트로 한번 돌아와서 지금 RSI 지수 자체가 일단은 중간 정도로 지금 타고 있거든요. 이것만 보더라도 지금 방향성을 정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70의 상단도 아니고 30의 하단도 아닌 중간에 딱 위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상승을 할지 하락을 할지에 대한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에서 결론을 내릴 수는 없습니다. 왜? 계속해서 실시간 좋은 뉴스들이 갑자기 어느 순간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것에 대해서 정확하게 빨리 캐치를 하셔야 돼요. 그것은 제가 라이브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바로바로 안내를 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 라이브방 역시 주말에도 열어두고 있죠. 주말 특별 라이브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급등할 수 있는 코인까지 정확한 타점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카바 1980원에 매수했죠. 그리고 중요한 게 뭡니까? 이 타점에 매수한 거 중요한 게 매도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드렸다는 겁니다. 2287.8전에 매도 타 하세요 라고 하면서 13% 수익 만겨드렸고요. 역시 저스트의 경우에도 39원에 매수하세요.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정해줬다는 겁니다. 저는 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정해줬던 게 가장 큰 차이점이죠. 17.7% 수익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 자, 그리고 또한 top trader의 강력한 애널리스트의 리포트까지 다 분석을 해드리고 있죠. 원문으로 나온 내용들이고요. 실시간으로 거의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 영상에서는 말씀드릴 수 자체가 없습니다. 자, SEC 관련된 결과가 어떻게 될 건지에 대한 이게 아주 중요한 뉴스가 여기 또 나오네요. 이거 제가 공장의 라이브 방송에서 하나하나 다 뜯어드리겠습니다. 홀더분들 176% 랠리 갈 것입니다라는 아주 좋은 뉴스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역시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이것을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429-5330으로 숫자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오른쪽에 있는 강력한 리포트 다 분석해 드릴 거고요. 또 말씀드렸듯이 여러분들께 급등할 수 있는 내용들까지 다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공장장이었고요. 저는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